곽영일의 즐거운 영어 강좌 시간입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곡은
오늘은 Coward of the County라는 곡을 하겠습니다. Coward of the County.
우리 동네의 겁쟁이.
그렇습니다.
네.
저도 이 카운티라는 말을 처음에 보고 이제 저는 늘 이렇게 영어 강의라기보다 즐겁게 영어를 할 때는 언제나 내 수준에서 어제 지금까지 온 내 수준을 35년 동안 한 수준에서 보면 우리 시청자들이 얼마나 당황하겠습니까?
네. 네.
제가 이 노래를 어릴 때 듣고 보고 배우면서 느꼈던 신선한 충격, 그 순간, 그러니까 그때 내가 아 이랬었지 하는 걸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 노래는 1979년에 나왔던, 네.
그때 노래인데요. 카운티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카운티가 참 번역이 안 되는, 우리말로 치면 시, 군, 구의 군에 해당하는, 네.
카운티. 네. 구쯤 되죠? 그리고 저는 그래서 어릴 때 몰라가지고 그걸 country로 바꿔서 했는데, 나라의 겁쟁이라고, 마을의 겁쟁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카운티. 네.
네, country song이고요.
우리 마을의 겁쟁이.
우리 마을의 겁쟁이고요.
네.
Country song이고요. 이 노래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죠. 뭐. 잠깐 노래를 좀 들어보고,
네.
주제를 좀 설명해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첫 부분.
네.
장 박사님 가사 있으니까 불러보셔도 좋습니다.
네.
Coward of County.
He never stood one single line from the country wall.
Milk yellow.
Tommy yellow, something old Tommy, Tommy was.
아, 자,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자,
He was only 10 years old.
장 박사님 입장에서, 자, 여기까지 우리가 봤는데,
네. 네.
아, 여기까지 볼 때 뭐 같아요?
이거는 뭐 그냥 동네에서 뭔가 뭐랄까, 네.
이 노래를 보면은, 여기 가사가 Coward of County도 또 lyrics가 있는 게 있습니다.
네. 네.
이 노래를 보시면,
네.
삼촌이 조카 얘기를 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3인칭 주인공, protagonist가 그 삼촌입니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이 화자가.
네.
그래서 이제 삼촌인데, 삼촌이 조카 얘기를 하는 거고, 이 삼촌의 형님이죠.
삼촌이 조카 얘기 해주는 게, 네. 네. 네.
형님이 전설적인 총잡이였습니다.
아, 서부의 총잡이.
갱이요, 갱.
네.
예, 그래서 감옥에서 돌아가시면서 이제 자기 형하고 형님하고 조카하고 나누던 대화를 이제 기억을 하고 있죠.
음. 네.
그 내용인즉슨 뭐냐면 이런 얘기였죠. 아들아, 너는 절대로 총을 잡지 말아라. 너도 총잡이 아들인데 보나마나 총 잘 쏠 텐데 총 잡지 말고 네가 총을 잡으면 네 아내가 너네 엄마같이 된다.
예. 네. 위험하다. 네.
왜냐하면 네가 감옥에서 평생 영어의 몸이 되면 네 아내는 어떻게 되냐.
네.
네 엄마를 봐라. 그 장면을 아버지가 이제 삼촌이 보죠.
네.
그런데 이제 동네에서는 그런 줄도 모르고 이제 아버지 돌아가셨어요.
네.
Yellow라는 거는 겁쟁이라는 은어입니다. 그래서 동네에서 타미를 yellow로 불렀다.
네.
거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네.
그렇죠. 불러보세요. 전 가사 있으니까. One consider him coward of county. He stood on single time to prove the county wrong.
Tommy,
Folks just called him yellow. Something always told me you're reading Tommy wrong. 자, 이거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이 터미를 말하자면은 우리 동네의 겁쟁이, 바보, 뭐 좀 뭐 그렇게 봤다.
그렇게 봤죠.
네.
그런데 삼촌이 볼 때는
네.
잘못 봐도 한참 잘못 본 거죠. 아, 그 다음 가서 한번 읽으실래요? 큰 소리로?
요 뒤 paragraph, 네.
네네, he was only. 예. 오늘 왜, 그나저나 장 박사님 오늘 책 왜 안 갖고 오셨어요?
네.
꼭 머리 좋은 사람이 책 빠뜨려요.
아, 이게 놓고 왔습니다.
저한테 좀 쿠사리 좀 받으셨죠?
네.
왜냐하면 이거 같이 보면 시청자들이, 야, 저 사람들은 뭐 날로 먹으려고 그러냐.
아, 네. 아, 성의 없다고 생각하죠. 네. 이게 뭐야, 이게.
뭐 알고 모른 척 하는 거하고 몰라서 모른 척하고 다른데, 그러나 우리 예습했죠, 우리가 오늘.
표가 납니다. 네.
갖고 읽어주세요.
네. 자, He was only 10 years old when his daddy died in prison.
예. 자, 장 박사님이 이제 학자처럼 읽었어요. 장 박사님 흉내낼게요, 내가. He was only 10 years old when he died. Daddy died in prison. 근데 노래 어떻게 합니까? He was only 10 years old.
10 years old.
Daddy died in prison. 그러니까 10살 때 아버지가 감옥에서 죽었어.
네.
점입가경입니다. 그럼 읽어주세요.
네. I looked after Tommy because he was my brother's son.
그 뒤로 아들을 우리 이제 가사 나가죠, 밑에.
네. 네. 그러니까 감옥에서 죽은 형의 아들이기 때문에 내가 토미를 돌봤다.
그렇죠. 조카를 입양해가지고 이제 키웠죠.
네.
저 입양해 키웠어. 그 다음에요.
I still recall the final word my brother said to Tommy.
마지막 우리 형님이 아들한테 했던 얘기를 기억합니다.
네.
뭡니까?
Son, my life is over.
내 인생은 끝났다.
But yours has just begun.
네 인생이 시작됐어.
막 네 인생은 시작됐어. 하지만
내가 읽고 장 박사님이 번역하면 어떻겠어요?
아, 뭐, 네.
예, 괜찮겠어요?
네.
자, promise me, 아니죠. Son, my life is over.
아들아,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났어.
역시 연극학 전공하신 박사님. And yours has just begun.
But 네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이게 낫겠다. 이게 낫겠어요. 네.
Promise me, son, not to do the things I done.
약속해다오, 아들아. 내가 했던 짓 그대로 따라하지 않겠다고.
Walk away from trouble if you can.
만약 네가 어떤 잘못을, 그러니까 어려움을 만나면 거기서부터 빨리 벗어나, 피해.
피해라. 그 다음 성경 구절 나옵니다. 카톨릭이시죠?
네. It won't mean you are weak if you turn the other cheek.
예. If you turn the other cheek. 무슨 말이에요?
아, 이거 어려워요.
한쪽, 아니에요.
네. 한쪽 뺨을 때리거든 다른 쪽 뺨을 내놔라.
맞았을 때, 한쪽 뺨을 맞았을 때, 내놓는 게 나쁜 게 아니야.
네.
그러니까 한쪽 뺨을 맞으면 다른 쪽 뺨 내놓으라는 거지. 응?
근데 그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다.
응.
우리는.
아, 그 얘기예요.
네. 네, it won't.
누가 널 때리면 좀 내놓으라는 거야.
네.
그러니까 비굴한 게 아니야, 그게.
그렇죠. 그러니까 참아라.
왜냐하면 그때 총 뽑지 말라는 거지.
네. 그러니까 성질 내지 마라.
얘는 막 뽑으니까.
네.
요즘에요. 그거 아세요? 텍사스에
네.
텍사스에서 얼마 전에 motorbike 갱들이, 그러니까 두 motorcycle 그룹끼리
네. 그룹끼리. 네. 한국말로는 오토바이.
이제 두 그룹이 서로 이렇게 서로 이제 서로 안 부딪히는데, 안 부딪히는 한 40명씩 40명씩 이제 영감님들도 있어요.
네.
딱 하고 할리 데이비슨 몰고 와, 근데 폭주족들인데 그 사람들이 어느 이제 그 레스토랑 한 레스토랑에서 화장실에서 부딪혔는데 어깨끼리 시비가 붙은 거야.
이제 폭주족들. 네. 네. 아, 꼭 왜 그래 사소한 걸로 시비를 붙어가지고.
거기서 총격전이 벌어져가지고 열 몇 명 죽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보안관이 <laughs> 주민들한테 여러분 총 들고 다니세요. 그래서 기관총 막 들고 다녀. 맥도날드에 와서 기관총 올려놓고 나 그게 지금 미국이 말이에요.
아, 네.
근데 서부 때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고.
네. 자, 그 다음에, 네.
네.
I hope you are old enough to understand.
자, 이제 뭐 더 가면 지루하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네. 네가 이거 충분히 알아들을 만큼 컸다고 생각해.
아버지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 타미는 장성해서 베키라는 여성을 만나가지고 결혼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어느 날 이제 타미가 마을에 장 보러 간 사이, 뭐 물건 사러 간 사이에 한적한 목장이니까 Gatlin Boys라는 갱단이 들이닥쳐가지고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네. 네.
이거 따라하세요. They took turns at Becky.
They took turns at Becky.
자, 여기 없습니다. 마침 오늘 김다영이 없네.
네.
Take turns at 하면은 교대로 능욕하다. 그러니까 take turn at 여성 하면은 여기 무슨 뭐 rape란 단어 안 씁니다.
네. Take turns가 교대로인데, 네.
그렇죠. 그래서 갱들이 베키를 교대로 능욕했다.
네. 요걸 제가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네.
They took turns at Becky, and there was three of them. 그러니까 세 명이네.
세 명이 이제 뭐 세 명이 와가지고 아내를 욕보였죠.
범인은 세 명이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아내는 흐트러져 있고 굉장히 그 슬픈 모습이고 그래서 아니 뭐 그만하세요 이제 그만 읽으세요.
네. 그 다음 가사, 토미. 아, 네, 여기까지.
그만 아이 다 그래가지고 타미가 와가지고 이제 아버지 초상화를 딱 떼가지고 울죠.
네. 네. 네.
눈물이 떨어지면서 아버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버님, 이번만큼 한 번만 아버님 명을 어기겠습니다. 그리고 아버님 쓰던 총 차고 마을로 가가지고 이제 마을로 가가지고 이제 갱들이 있는 바로 가는 것까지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복수해. 네.
Daddy died in prison. That Tommy goes, he was my son. Called the final words my brother said to Tommy. Son, my life is over. Just begun. Promise me, son, not to do the things I've done. Walk away from you if you can. It don't mean you're weak if you turn the other cheek. I hope you understand. You don't have to fight to be a man. Everyone, Tommy's love for Becky. He didn't have to prove he was a man. Gatlin boys can call him. Becky.
There was
Becky crying. There looked was more than he could stand. No place to Daddy's picture. Daddy's face heard the words again. 그 말 다시 나오는 거죠. Promise me, son, not to do things I've done. Walk away from trouble if you can. It don't mean you're weak if you turn the other cheek. Hope you're enough to understand. You don't have to fight to be a man. 자, 이게 이제 요 가사가 참 재밌는데요.
네.
이제 이렇게 이런 팝을 보면 장면이 팍팍팍팍 옮겨가죠.
우리 케니 로저스는 마치 저 옛날 얘기를 들려주는.
이 사람이 여기 출연했었잖아요.
네.
Gatlin Boys라는 이제 갱단이 와가지고 이제 바에서 원래 아주 약탈한다면 이제 바에서 술 먹지 않습니까? 이제 술을 먹고 있는데 Gatlin Boys laughed at him when he walked into the bar. 가사 나옵니다. 그가 바에 들어서자 낄낄거리는 거죠.
네, 토미가 바에 들어서자 네.
낄낄거리면서 한다는 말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저 친구 또 지 마누라 또 그 불쌍한 건 아네. 어? 지 마누라 위하나 보지?
네.
그죠?
Got away.
Hit him.
이제 쭉 하다 들어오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막내쯤 되는 애가 자식 봐, 총 차고 왔어.
네. 네. 어쭈 이러면서, 네.
3대 1인데 그러고 이제 그 바 중간에서 이제 마주쳤습니다.
네. 네.
그때 타미는 그때까지도 참을까 말까, 응? 이걸 발표할까 말까.
여기 걔네들이 때렸다는 거 아니에요, 토미를. One of them got up and hit him.
Hit him half the cross. 약간 여기서 때렸다는 것보다 그냥 마주쳤다고 보는 게 좋습니다.
마주쳤다.
이제 거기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제 예, 때렸다기보다 예, 좀 붙여주세요.
갑자기 마주쳤다. 아, 이렇게. 네. 갑자기 현수막이 떨어졌다. 네. 네, 아, 이거, 네, 인터넷 방송은 뭐 이런, 네. 방송 사고 그냥 개의치 않고, 네.
인터넷이라고 폄하하지 마세요. 인터넷이라고 폄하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붙이고 가겠습니다.
대충 붙이세요.
네.
그래가지고
네.
근데 이제 그 마지막 순간에 타미가 아니야.
네.
아버지 생각이 났어.
아, 참아야지.
그래갖고 타미가 싹 고개를 돌렸거든.
네.
그랬더니 저쪽에서 뭐라 하냐면 야, 겁쟁이 간다. 자식 저거 저 겁난 아버지 이러잖아요. Hey, look, old yellow is leaving.
네. When Tommy turned around, they said. 그러니까 돌아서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Hey, look! Old yellow leaving. 저 나이 먹은 겁쟁이 도망가네.
야, 겁쟁이, 야, 저 겁먹었어.
네. 네.
They said, "Hey, look, old yellow's leaving."
Leaving.
그 다음에 이제 탁 넘어갑니다.
But you could have heard a pin drop.
자, 여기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요.
네.
You could have, you could, 여기 of가 이제 have를 이렇게 짧게 읽으라고 of라고 쓴 거지, of가 아니고요.
네. 네.
You could have인데, 이게 have가 of로 발음 나니까 of를 쓴 것이지 of가 아닙니다.
네.
You could have heard a pin drop. 유명한 말이죠. 사방은 쥐죽은 듯이 조용했다.
Pin drop. 그러니까 바늘 하나 떨어지는 소리.
그렇죠.
네.
핀 하나 떨어지는 소리도 들을 만큼 사방은 고요했다.
네.
자, 이제 이 뒤로 잠시 후에 타미가 바문을 열고 닫고 나왔을 때는 세 명은 전부 땅바닥에 주저앉았어요.
아, 그러니까 언제 바늘 하나 떨어지는 소리도 들을 수 있을 만큼 조용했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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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걸죠.
토미가 stopped, 멈춰서서 locked the door, 문을 딱 잠궜습니다.
아무도 못 들어오게. 예, 예.
안에서부터.
그러고 나서는 이제 총격전이 벌어지고 세 사람은 땅바닥에 엎어지죠.
네.
Tommy stopped, locked the door.
영화네요, 영화.
20 years of problems were bottled up inside him.
자, 20년 가까이 마음속에 응어리진 게 한 번에 터졌습니다.
예, bottled up. 그러니까 이게 이 말하자면 술잔, 우리말로 치면은 바닥을 드러내는 거죠.
마음속에 가득 찼다는 거죠.
bottled up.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울분을 쏟았다고 하고 세 사람은 타미의 손에 다 쓰러져 추풍낙엽처럼.
네.
타미는 이제 울면서 아버지한테 그러죠. 아버님, 이번만큼은 이번 싸움은 아내를 위한 싸움이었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하고 끝납니다. 마지막에 뭐라 그럴까? 사람들은 더 이상 그를 마을의 겁장이라고 불렀습니다.
Everyone considered him the coward.
근데 이 겁장이는 좋은 의미의 겁장이죠.
네. 아버지의 유언을 지키는 그런 겁쟁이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한번 처음부터 불러보겠습니다.
처음부터요?
그렇죠?
Considered him the coward of the county. Single time to prove the county wrong. Tommy, the folk just called him yellow. Something orange told me raining time wrong. 10 years old and daddy died in prison. I let the Tommy cause just was a brother's son. I recall the final words my brother said to Tommy. Son, my life is over, but yours is just begun. Promise me, son, not to do the things I done. Walk away from trouble if you can. You don't mean you weak if you turn the other cheek. I hope you do not to understand. You don't have to fight to be a man.
Everyone and Tommy's love was Becky.
자, 오늘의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네. 네.
이 노래를 쭉 보시면은요, 이건 novelty song이라고 하는데, 마침 오늘 김다영이 없기 다행이죠. 좀 소재가 조금 그런데요.
아, 네.
네. 그런 줄 알고 봤어.
초자가 있는 자리에서 이런 얘기하기에는 좀 약간 애매한, 네.
자, 오늘의 원래 take turn은 순서대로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아이들이 말하는 대로 Hey, take turns!
네.
Would you be so kind as to take 순서는 지키면 안 돼? 그러나 여기서는 그 건달들이, 그 갱들이 they took turns at Becky, 내 아내를 교대로 범했다.
그렇죠. 새치기 하지 마. 네, take turn. 네. 네. 네.
그래서 take turns at 여자가 윤간하다는 뜻은 아니고요.
네.
여기서 그렇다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요 문맥에서. 네.
갓파더 영화 아시죠?
대부.
네. 니니니니니니니
네.
니니. 그나저나 오늘 우리 인터넷 촬영하는데 오늘 기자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막 플래시가 막 터지네요.
그렇습니다.
몇 분이 터트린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 없지만 니니.
네.
그리고 제일 처음에 그 대부의 딸 결혼식에 보나세라라는 장의사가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대부님, 원수를 갚아주십시오.
제 딸이. 네. 네.
내 딸을 미국 남자애들이 데이트를 핑계로 데리고 나와서 데이트 성폭행을 했습니다. 그럴 때 they try to take advantage of my daughter 그럽니다.
그래서 take advantage of는 이제 이익을 취하는 건데 데이트 중에 내 딸로부터 이익을 취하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they try to take advantage of my daughter.
하려고 그랬다.
그건 뭐냐면 그건 이제 성폭행 한 거죠.
네.
Try는 시도하다가 아니라 한 거니까.
네.
그래서 이 take advantage of, 여기 take turns도 그런 의미로 그렇다고 해서 take turn이 뭐 성폭행한다든가 take advantage of 사람이 성폭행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그런 뉘앙스로 쓰인다.
네. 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표현 하나 더.
네.
셋이 1대3으로 결투 벌이기 전에 사방은 쥐죽은 듯이 고요했다.
네.
그렇죠? 사방은 쥐죽은 듯이 고요했다. 이거 어떻게 됩니까?
네.
You could have a.
But you could have heard a pin drop.
자, 그렇게 이제 읽으셔도 좋고, 원래 제대로 할 때는 You could have heard a pin drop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Pin drop.
예, 연음해가지고 You could have heard a pin drop 그러면은 예,
네. 네. But you could have heard a pin drop.
그때는 핀 떨어지는 소리도 들을 수 있었다.
그야말로 바늘 하나 떨어지는. 네.
이 두 가지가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 노래는 알고 보니까 굉장히 부드러운 멜로디에 반해서 가사 내용은
네. 네. 네.
멋진 서부극이었어요.
그래서 노블탄 팝스 아니겠습니까?
복수극. 네.
자, 인사 마무리 여러분 하시면 인사하시죠.
알겠습니다. 가사를 보니까 노래가 보이고 노래를 보니까 영어가 보입니다. 계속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